12월 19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 3서 1절에서부터 15절입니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아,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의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섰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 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모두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아멘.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은혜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풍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 3서는 사랑의 사도인 요한의 세 번째 서신이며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고 하는 한 개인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당시 복음 사역을 위해 순회 전도를 하는 복음 전도자들에 대한 교회와 성도들이 어떤 역할과 어떤 태도로 그들을 섬겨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무엇이 선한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사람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라면 우리가 가져야 될 바른 자세와 태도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와 그렇지 못한 사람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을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 사람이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디오드레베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을 비교하는데 한 사람은 으뜸이 되도록 세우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또 한 사람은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으뜸으로 세움을 받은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입니다. 이 가이오를 소개하는 요한의 소개가 참 아름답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자로 소개하며 진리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곧 선을 행하는 자로 소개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세상으로부터 혹은 다른 그리스도인으로부터 어떤 사람으로 소개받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가이오와 같이 사랑하는 자로 소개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요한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이 가이오가 어떠한 선한 삶을 살았는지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3절에서 진리 안에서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 안에서 행했다라는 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5절에 기록되어 있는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가이오라는 사람은 나그네 된 자, 바로 복음을 들고 세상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선교사들, 특별히 복음 전도자들, 말씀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그가 힘쓰고 애썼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나그네들에게 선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5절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6절 말씀에서는 가이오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한 사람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하듯이 나그네를 선대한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복음 전도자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기는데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사람, 곧 하나님을 섬기듯이 복음을 위해서 선교하시는 그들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 바로 가이오라는 인물입니다. 그가 행했던 그 모습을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한 모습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일들을 위해서 함께 헌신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8절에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직접 전하는 것도 중요한 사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를 돕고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함께 헌신하는 것 역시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위해 함께 일하는 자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들이 이와 같은 삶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세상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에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본문에서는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9절에 등장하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입니다. 아마도 교회의 리더급인 인도자나 지도자급인 그런 사람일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기득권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교회의 교회다움을 세우는 일보다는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행동한 사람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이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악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악한 말로 사람들을 비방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과 그리고 그와 함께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선교사들을 악한 말로 비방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또 으뜸이 되고자 부족한 형제들을 맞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들을 돕고 협력하는 일에는 많은 물질이 필요했고 또한 많은 관심과 그리고 많은 힘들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으뜸이 되기를 원했던 이 사람은 자신의 소유를 가지고 부족한 형제들을 돕는다라는 것, 인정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으로 자기의 만족과 유익을 더 채우기를 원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그가 행했던 일은 힘들고 어렵고 부족한 선교사들, 형제들을 맞아들이고자 하는 교회의 성도들을 오히려 금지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교회에서 내쫓는 그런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가 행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속한 선한 것이 아니라 안타깝게도 악을 행하는 모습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열심으로 최선을 다했지만 그 결과는 안타깝게도 결코 하나님을 뵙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된다는 것을 사도 요한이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는 바로 그런 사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뵈옵지 못하느니라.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회 안에서 이와 같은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한 자를 으뜸으로 세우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스스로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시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그렇게 세움받기 위해서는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한 헌신하는 자들을 위해 힘써 돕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시는 선한 믿음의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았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새롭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다시 비대면 예배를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대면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너무나 큽니다. 그런데 14절 말씀에 보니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우리도 속히 대면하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의 삶을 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이오와 같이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세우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스스로 으뜸이 되지 않고 으뜸되는 자로 세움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고 현장 예배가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탕낭주 집사님과 이현숙 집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교육 정책과 선교 정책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청년들의 취업과 직장과 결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